안녕하세요, seeweb TV입니다. 오늘은 핸드폰 액세서리 중에서 카드 케이스인데 탈부착이 가능한 이런 케이스들이 있었고요. 이번에 신제품이 나오게 돼서 잠깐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신지모루 카드 케이스는요, 이렇게 생겼고 색상은 가장 무난한 블랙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부착을 해보면서 신지모루 신형 카드 케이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이번 신형 카드 케이스의 특징은 제가 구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에 쓰던 거 신지모루 카드 케이스가 있는데, 구형 같은 경우는 이 붙이는 방식이 3M 테이프 방식이라서 붙이면은 절대로 거의 뗄 수 없고 다시 붙일 수는 있는데 여러 번 뗐다 붙였다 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케이스는 이렇게 젤 타입이라고 하죠. 붙였다가 뗐다가 지저분한 먼지가 붙었을 때에도 물로 한번 헹군 다음에 다시 붙여서 쓸 수 있는 탈부착이 여러 번 가능한 그런 장점으로 바뀌었고요. 제가 한번 아이폰에다가 먼저 탈부착이 용이하게 요 투명 패드를 장착을 하고요. 일단은 저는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호 테이프를 떼고 거기다가 붙이면 되겠죠. 적당한 위치를 잡고 이렇게 하면 부착이 끝나게 됩니다. 옆으로 봤을 때도 크게 두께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이제 여러 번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 신형 카드 케이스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명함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카드보다 좀 큰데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 위에 일단은 신용카드 한 장만 일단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마개감이 있어서 이렇게 해놓으면 절대로 빠질 리는 없고요, 카드가. 그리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신용카드의 끝에 번호가 좀 노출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가려줌으로써 보호에도 한몫하고요. 이 소재가 스포츠웨어의 소재를 사용해서 신축성이라든지 복원력이 엄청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 장만 넣는데 신용카드를 여러 장 넣어도 복원력이 좋아서 수납이 가능하고요. 제가 지금 한 4장을 꽂고요. 명함이 꽂혀 있는데 그대로 넣어볼게요. 놓고 이렇게 해도 한 번에 수납이 되고 짱짱하게 잡아줍니다. 이번에 신지모루 카드 케이스가 가격이 되게 엄청 저렴하고요. 4,000원대, 그리고 지금 행사를 하고 있어서 1,000원대로 구입할 수 있고, 다른 핸드폰에도 탈부착이 쉽기 때문에 먼지가 달라붙으면은 물로 헹구고 좀 말렸다가 바로 부착하면은 다른 핸드폰에도 사용할 수 있고, 이런 점이 좀 개선이 돼서 좀 마음에 들고요. 이게 마개가 빠지지 않는 역할을 하는데 약간 길이 안 들어져서 그런지 뺄 때는 좀 불편한 감이 있네요. 좀 동작이 이렇게 제끼고 필요한 카드를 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보면은 좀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아마 다음 세대 버전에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혹시 이거에 대해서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신지모루 L 플랩 신형 카드 케이스에 대해서 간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